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그 빈칸 가로놓기 한번 할게요. 자, 보시면 7번에 그 밖에 신고 의무자. 자, 다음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은 1급부터 3급까지 감염병 중에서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감염병 1급부터 3급까지입니다. 그러면 누구에게? 보건소장에게 신고해야 된다. 자, 그럼 기타 신고 의무자가 누군데? 1번에 보시면 가정에서는 세대주, 세대주가 부재중일 때는 세대원도 기타 신고 의무자입니다. 두 번째, 학교, 병원 등등등에서는 관리인, 경영자, 대표자. 또 하나 있는데 3번, 가로 3번에 놓고 뭘까요? 그치? 약사, 한약사, 약국 개설자 이분들도 기타 신고 의무자입니다. 자, 동그라미 2번 보세요. 신고 의무자가 아니더라도 그 감염병으로 인한 사망자를 발견했어. 그러면 누구에게? 보건소장에게 신고해야 된다. 결국 발견한 자도 신고할 의무가 있다는 거지. 자, 세 번째, 그러면 신고해야 되는 감염병 8가지 종류 있었습니다. 세장, 에이콜, 장파, 홍역, 결핵까지. 예, 집어넣으시면 돼. 그 다음에 8번 보시면 예방접종 이상 반응은 예방접종 그 접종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증상 질병으로서 해당 예방접종과 무슨 시간적 관련성이 있어야 될 것. 그래서 예방접종 맞춘 후 6개월 이내에, 24시간 이내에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을 겁니다. 그러면 9번에 보시면 감염병 환자의 명부를 작성하는 사람 누구세요? 보건소장이죠. 몇 년간 보존할까요? 3년간 보존합니다. 그런데 예방접종 이상 반응자에 대한 명단은 10년입니다. 그건 중요하기 때문에. 10번이에요. 자, 역학조사하는 사람 세 사람이었는데, 그쵸? 질병관리청장, 시도지사, 시군구청장 세 사람 다 써주시면 되고, 11번이에요. 역학조사반의 구성, 중앙역학조사반은 30명 이상, 그리고 시군구는 그러니까 10명 이상, 10명, 20명이 아니라 10명 이상입니다. 자, 그 다음에 12번 고위험체를 분리 이동신고. 고위험 병원체를, 고위험체니까 웃긴다. 고위험 병원체겠지. 근데 고위험 병원체의 분리 이동신고는 누구에게 한다? 질병관리청장에게 한다. 그런데 외국으로부터 반입할 거야. 그럼 이거는 질병관리청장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 얘기를 했고, 자, 13번이에요. 자, 보건소를 통해서 필수 예방접종을 실시해야 되는 사람 누구세요? 시군구청장이지. 그리고 필수 예방접종 19종류 굳이 제가 얘기 안 해도 되죠. 이왕 외운 거 순서대로 외우자라고 표현했었습니다. 일단 넘어갈게요. 자, 14번. 자, 시군구청장은 미리 공고하는 거 있었는데 이게 필수예요? 아니면 임시예요? 임시지. 임시 예방접종 할 경우는 예방접종 일시 장소, 또 하나 예방접종의 종류, 예방접종 받을 사람의 범위를 정해서 미리 공고해야 된다.
자, 15번째입니다. 예방접종 증명서 발급하는 사람 누구세요? 질병관리청장, 시군구청장, 예방접종을 한 자로 하여금 증명서를 발급하여야 된다. 자, 16번입니다. 자, 기록을 작성하는 거. 아, 예방접종 뭐 필수든 임시든 예방접종 하고 나면 명부 작성하는 거 아시지? 그 명부 누가 해요? 역시 질병관리청장입니다. 몇 년간 보존해요? 아니요. 영원히 데이터베이스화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17번. 자, 제출 기록 확인 결과를 확인해서 예방접종을 끝내지 못한 영유아 학생이 있어. 그럼 이 아이들에게 예방접종을 해야 할 의무가 있는 사람 누구세요? 역시 시군구청장. 자, 18번이에요. 예방접종 약품의 계획 생산에 드는 비용 기억하시나요? 원료를 외국으로부터 수입할 거야. 그러면 전액입니다. 시범접종에 사용할 목적이야? 역시 전액입니다. 예방접종약의 생산기간 6개월 이상 걸려? 2분의 1. 다 배우셨어. 19번이요. 자, 위기래요. 위기면 네 사람 다 나와야 되지. 예, 보건복지부 장관, 질병관리청장, 시도지사, 시군구청장은 감염병 환자가 대량으로 발생됐어. 또는 기존에 지정된 감염병 관리기관만으로 모두 수용하기가 어려워. 그럼 부랴부랴 다음과 같은 조치를 취하는 거예요. 1번에 봤더니 기존에 지정된 감염병 관리기관이 아닌 의료기관을 감염병 관리기관으로 지정을 합니다. 그리고 부랴부랴 요거 세워놔라는데 격리소, 요양소, 진료소. 이 중에서 입원 시설이 갖추어지는 데가 격리소하고 요양소죠. 격리소는 그냥 외래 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네, 20번이에요. 자, 요거 강제 입원하는 것 같지요? 질병관리청장, 시도지사, 시군구청장이 다음 각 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감염병 환자가 있다면, 예, 뭐 동행해서 강제로 입원하거나 뭐 하는 거. 강제 입원이 1급이었죠. 1급. 2급 중에서는 세장, 에이콜, 장파, 홍역, 결핵, 또 하나 성수, 폴리오까지. 그렇죠? 그리고 3급 중에서는 엠폭스, 요번에 바뀌었다라고 해있어요. 엠폭스. 그다음에 반가로 4번에는 세계보건기구 감시대상 감염병도 역시.